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화창한 어, 주말 날씨를 보이는 가운데 아, 굉장히 쌀쌀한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이게 화창하다고.
네, 지금 잠깐 저희 딸이 와서 유튜브 작업을 방해를 하고 있습니다. 노르웨이는 그 알코올에 대한 소비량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 특별히 술 중에서 어, 도수가 음, 사 점 칠오 퍼센트 이상 되는 술 같은 경우에는 일반 마트에서 팔질 않고 어, Vinmonopolet라는 곳에서 독점적으로 술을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아, 최근 뉴스에 따르면 이 본, Vinmonopolet의 알코 <laughs> 자, 아, 야, 모자. 야, 머리 아까웠어.
아이씨.
자, 아,
제가 swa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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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wag. 오케이.
아, 이게 제가 이렇게 유튜브 찍는데 이게 방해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그래서 유튜브 찍기가 너무 쉽지가 않은데, 어, 최근 이 빈, 어, 자, 그래, 그래서 그,
Swag. Swag. 야구 swag.
아니지.
야구 swag.
야, 그래서 Vinmonopolet에 대해서 얘기를 계속 <laughs> 하자면, 어, 어디까지 얘기...
Walking and Talking with Mozart.
자, 여러분, 그래서, 어, 다시 한번 그 Vinmonopolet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노르웨이에서는, 어, 그래서 주류를 구입할 경우에, 어, 알코올 도수가 사 점 칠오 퍼센트 이상 되는 주류를 구입할 경우에는, 어, 반드시 Vinmonopolet에 가서 자, 민증을 까고, 네, 그 알코올을 구입을 해야 됩니다. 이제 알코올 도수가 사 점 칠오 퍼센트 이하로 낮은 주류에 대해서는 일반 마트에서도 판매를 하지만 그 이상 되는 주류 같은 경우에는 Vinmonopolet에서 거의 독점적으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와인 같은 경우를 살 때는 그 Vinmonopolet에 가야 되고, 십팔 세 이상 돼야만 주류를 구입할 수가 있고, 또 특별히, 어, 알코올 도수 이십이 퍼센트 이상 도수의 알코올을 구입할 경우에는 또 나이 제한이 다릅니다. 이십 세 이상 돼야지, 어, 알코올을 구입할 수 있도록 규정이 되, 되어 있습니다. 어, 최근 뉴스에 따르면 그 Vinmonopolet의 알코올 소비량이 최근, 어, 갑자기 많이 증가되고 있는데, 그 이유는 다 아시겠지만, 어, 사람들이 레스토랑에 갈 수가 없고, 아, 물론 간다고 그래도, 어, 몇 개 테이블밖에 예약이 지금 안 돼 있다고 합니다. 특별히 바에도 거의 갈 수가 없기 때문에 사람들이 집에서 알코올 소비량이, 어, 점점 많이 늘어난다고 해서 제가 오늘 한번, 어, Vinmonopolet에 직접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주말을 맞이해서 자, 이제 거리로 거리로 나왔습니다.
찍고 있는 거예요?
아, 오, 오, 거, 오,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불어서 지금 뭐 모자가 날아갈 지경입니다. 어, 지금 자, 모차르트와 함께 오늘도 산책을 하기 위해서 자, 시내에 나와서 자, 산책을 하고 있습니다.
아, 자, 지금은 어딜 갈 거냐? 오, 지금 바람이 굉장히 붑니다. 그래서 막 모자가 날아가려고 하는데, 지금 가려고 하는 것은 노르웨이에서, 어, 저 와인을 파는, 술을 파는 곳이 따로 정해져 있는데, 그 술을 파는 곳을 찾아가서 국 옆에서도 앞에서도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줄을 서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이것이 바로 Vinmonopolet입니다. 직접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thank you. 자, 이곳에 너무 뭐 각종 와인들이 다 진열이 되어 있고요. 아, 여기선 화이트 와인, 화이트 와인이 팩으로 전시가 되어 있는, 아, 화이트 와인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그 남아프리카 쪽에 있는 와인, 그 다음에 미국 쪽 와인 진열이 되어 있습니다. Okay, thanks. Oh, oh, oh. Ah.
Are you in bag?
Uh, can I use the Vipps?
Yes, of course. Do, do you need a bag for this?
Okay, okay. Uh, yes, please.
Could you take a green one from there?
Okay.
I didn't know that.
Ah, okay, okay. Because I just left my credit card at home, so, uh, I want to use the Vipps.
Ah. Yeah. But you have just have to hold it here, and then we'll, we'll, we'll read it.
Okay.
Yeah.
Just push this one.
Yeah, I think so. I think so.
With, with Vipps, you mean? I mean, no.
No.
Uh, I think it would be better. I can come back with my credit card.
Yeah, we, we close at three o'clock, so you have to be back before.
Is it okay? Okay, okay. So I will be back. Okay, thank you.
Yeah, no problem. Sorry.
Walking and Talking with Mozart.